안녕하세요. 김춘옥TV입니다. 겨울철에 맨발 걷기를 알아보겠습니다. 지난주 맨발로 걸어라 칼럼이 나간 이후 독자들로부터 많은 문의가 있었다. 겨울에도 맨발로 걷느냐, 추울 때는 어떻게 하느냐는 질문이었다. 일부 독자들은 쌀쌀한 날씨에도 근처 공원이나 숲길을 찾아 맨발로 걸어보고는 생기도 나고 몸이 날아갈 듯 가볍다 하였다. 맨발 걷기는 사이다 같다고도 했다. 요 며칠 기온이 영하로 뚝 떨어지며 추운 겨울을 예고하고 있다. 조만간 영하 10도를 오르내리는 혹한과 눈보라가 올 터인데 맨발로 계속 걸을 수 있겠느냐는 걱정은 너무나 당연하다. 맨발 걷기 숲길 힐링스쿨의 종강식과 이어지는 동절기 맨발 걷기 100일 대장정은 겨울철에도 건강과 행복을 추구하는 의미 있는 행사로 보입니다. 겨울방학 동안 매일 맨발로 주변 숲길을 걷는 이들 간의 소통과 응원은 추위와 어려움을 이겨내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필자가 안중근 의사의 말을 인용하여 하루라도 맨발로 걷지 아니하면 몸 안에 가시가 돋는다라고 표현한 것은 맨발 걷기가 건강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을 강조하는 훌륭한 비유입니다. 활성산소와 관련된 만성질병들에 대한 정보를 두산백과를 인용하여 언급하고 맨발로 걷지 않을 경우 혈액의 끈적함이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내용을 추가로 설명하였습니다. 맨발로 걷는 행위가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다양한 질병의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점을 강조하며 ATP 생성의 저해로 인한 노화와 에너지 부족이라는 측면에서 건강을 유지하는 중요성을 강조하였습니다. 이와 함께 나이가 들면서 늙어가는 이유로 맨발로 걷는 습관이 높은 에너지 대사와 연결되어 있음을 설명하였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필자가 주장하고자 하는 맨발 걷기의 긍정적인 효과를 강조하며 건강한 삶을 위한 습관으로서의 맨발 걷기를 독자들에게 전하고자 하는 취지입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맨발로 걷는 것은 우리가 각종 만성질병의 주요 원인인 활성산소를 중화시키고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며 ATP의 생성이 촉진되어 건강한 몸과 맑은 혈액, 그리고 힘찬 젊음을 유지하기 위함입니다. 작년에는 한 회원이 십수년간 고생했던 무릎 관절염이 맨발로 걷는 2달 동안 크게 호전되었습니다. 그러나 겨울 동안 맨발로 걷지 않았더니 다시 무릎의 질환이 재발했습니다. 봄이 되어 맨발로 걸었더니 무릎 통증이 다시 나아졌습니다. 추운 겨울 동안에도 맨발로 걷어야 하는 이유를 느꼈습니다. 또 다른 회원은 등과 손가락이 제대로 굽혀지지 않았는데 맨발로 자갈길을 30분 동안 걸었더니 다음날 90도로 등이 굽혀지고 손가락이 굳어있지 않던 주먹이 쥐어지게 되었습니다. 몸 상태가 크게 개선되었지만 맨발로 걷지 않으면 등과 손가락 뼈들이 굳어지는 어려움을 경험했습니다. 그는 맨발 걷기를 하루 벌어 하루 먹는 운동이라고 표현했습니다. 하루라도 맨발로 걷지 않으면 우리 몸의 건강한 생리적인 상태를 유지하기 어렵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겨울이라도 매일 맨발로 걷어야 합니다. 추운 날씨에서도 서로 응원하고 독려하며 선두에 서고 많은 회원들이 함께 나섭니다. 겨울의 비바람 속에서도 오는 혹한 속에서도 우리는 멈추지 않습니다. 여러 사람이 함께 맨발로 겨울을 넘어가면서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지혜가 풍부해집니다. 기존의 두툼한 양말을 활용하여 구멍 양말을 만들거나 덧벗은 바닥을 잘라 신는 등의 창의적인 방법들이 등장합니다. 이는 겨울철 맨발 걷기를 특별한 경험으로 만들어주는 훌륭한 아이디어 중 하나입니다. 이 행사는 마치 총천 연색 구멍 양말의 향연처럼 다양한 창의성이 발휘되고 있습니다. 더욱 추운 날씨에는 양말 속에 핫팩을 넣어서 걷는 등 겨울에 맨발로 걷는 묘책들이 제시됩니다. 이런 지혜들은 사람들이 필요에 따라 극한의 환경에서도 적응하며 독특한 방식으로 이를 극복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람들의 지혜는 필요에 따라 발전하며 극한의 환경에서도 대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사에서 얻은 경험과 지혜는 추운 날씨에도 맨발로 걷는 동기부여가 되며 지난 겨울에 영하 17도까지도 걸었다는 경험을 통해 현재의 날씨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인식이 강조됩니다. 이는 사람들이 새로운 도전에 대한 열린 마음과 강한 의지를 지니고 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